안녕하세요, 이창건입니다. 저번 시간과 똑같이 구피를 찍을 건데 구피 얘가 있잖아요. 새끼를 몇 마리 더 낳았어요. 여기 봐봐요. 그래가지고 지금
봐봐요. 누군지 알아요? 봐봐요. 저 꼬이 검은 암컷 있죠? 쟤예요.
아, 얘가 낳은 거예요. 얘가.
맞아요.
그래가지고 저기 저렇게 많이 난 건데 저 한 마리가 저렇게 많이 낳았 대박.
저렇게
그쵸?
네.
그래서 밑에 있고 새우도 있는데 새우는 아직 그거 너무 작아서 안 보여서.
근데 어 새우는 근데 제 거는 있잖아요.
아니야.
쏟았는데
그 새우는 아직 작아서 너무 안 보여가지고 안 되고요. 이 정도면 보여드리겠습니다.
그리고 제 새우 있잖아요. 떨어졌는데도 두 마리나 남아 있었어요.
아니, 그 우리 집 제 동생이 그 제 동생 이름이 이창호인데 그 우리 동생이 있잖아요. 그 쏟았는데 그 물이 남아 있었어요. 그 물에 두 마리가 살아 있더라고요. 그리고 제화항에다 그 넣었죠. 그 살아있다 대박이죠. 하여튼 이거 귀엽잖아요.
근데
아, 근데 구피 어떻게 태어났는지 알려드릴게요. 여기 암컷이 이렇게 배가 부풀어주면은 저거 똥구멍 같은데 똥 나오는데 거기에.